예준이랑 나중에서 누가 더 나아?
오, 야, 솔직하다.
엉영영영영. 예준이라고 할 것 같은 듯? 음...
오. 레오 형님 눈빛이 바뀌었어요.
아빠 괜찮아?
미래를 봤다, 미래를 봤다. 예준이다, 예준이다.
예준이다, 예준이다, 뭐야?
오, 어, 나 왜 재밌어? 왜 심쿵해?
너가 나?
너가 나? 너가 나?
너가 나?
근데.
아!
네.
뭐야?
내가 너 때문에 핸드폰 사달라고 했어. 연락하려고.
아니.
에임아, 내가 너 제주도 가면 자주 놀러 갈게.
와.
기약 없는 약속이죠. 이 아홉 살의 에이미의 로맨스. 아빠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알고 있었죠.
아, 그래요?
유치원 다닐 때부터 너무 좋다고 늘 와서 얘기를 했고.
오.
네. 그럴 때 어떻게 쌤이, 쌤, 쌤 맞나요?
뭐 괜찮아요. 예.
아니 근데 뭐 어, 사진 찍어달라 때 헤드락을 걸던데.
에이미가 좋다고 하니까. 아니.
아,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안아준 거예요, 이렇게 안아서.
나도 모르게 그냥 헤드락을.
힘이 들어가고.
잠깐만요.
네.
잠깐만. 이 즐거운 대화에 물을 끼얹는 것 같아서 상당히 죄송합니다.
어, 저희 조금만 더 즐기면 안 돼요?
어, 로맨스로 끝내면 안 돼요.
유치원생들도 남자친구 있고 여자친구 있고 그렇던데.
로맨스로 끝나게 해주세요.
찬물을 끼얹겠습니다, 제가.
아.
네. 그래도 말할 건 말하고 가야 합니다.
뭔데요?
자, 만 여섯 살부터 이 초등기는 사춘기 청소년 시기가 아직 시작이 안 된 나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누구를 좋아하는 거는 이성으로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인간으로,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겁니다.
근데 대화하는 뉘앙스로 봐서는 약간
아니, 제가, 제가 여기서 약간 오은영 선생님이 처음으로 반문을.
오,
네.
좋다! 좋아! 우리도 파격할 수 있어!
더, 떨면서. <laughs> 한번 떨면서. 민우를 바라보는 눈빛이 제가 이제 아빠를 보는 그런 눈빛 같은 뭔가 미묘한 이런 걸 제가 본 거예요.
음.
제가 잘못 봤나요, 그거는?
아니요, 이성은 이성이지만 이게 왜 사춘기 이후 내지는 성인기에 내가 여성으로서 남성을 이성으로 사랑하는 거하고는 다른 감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감정이 드는 거는 인간으로서의 매력을 느끼는 거니까 청소년기 이전의 아이들이 인간으로서 좋아하는 감정을 너무 지나치게 아, 너무 이렇게 애들 뭐 이성관계 뭐 사귄다 이러는 거는 조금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네. 음.
저도 그럼 Kang Leo 씨의 사춘기 이전의 감정인가? <laughs> 굉장히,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멋있는데 친해지기가 참 어렵네요. 뭐 이런 느낌?